안녕하세요. 천아줌마 배꽃들입니다. 엉겅퀴 꽃차 조금 만들어 놓고 일 나가려고 합니다. 네, 유기농 배가수원이다 보니까 어, 농장 주변이 맨 풀입니다. 네, 엉겅퀴 꽃 요새 한창인데요. 음, 틈틈이 조금씩 엉겅퀴 차 만들고 있습니다. 엉겅퀴는 어, 이게 뿌리부터 줄기까지 다 약이 되는 식물인데 어, 얘네들 말려서 가루로 내서도 활용을 하는데 저는 어, 꽃차 조금 만들고 배과수원 일하러 가야 됩니다. 네, 농약이나 비료를 주지 않기 때문에 어, 저희 농장 배양농원에 나는 모든 식물들은 건강합니다. 어, 엉겅퀴 꽃차 만들기 위해서 어, 꽃 따러 나왔습니다. 엉겅퀴 꽃차입니다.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엉겅퀴는 깨끗이 씻어서 찜기에 물이 끓으면 그때부터 찝니다. 네, 위로 증기가 올라오고 있죠. 네, 이 상태로 뚜껑을 덮고 오 분간 찝니다. 네, 다 쪄지면 꺼내서 널어서 말리면 됩니다. 네, 바구니에 키친타올을 깔고 네, 엉겅퀴 꽃을 하나하나 얇게 펴 널, 널면 됩니다. 네, 전기 후라이팬에도 만들어 보고 했는데요. 바쁘다 보면 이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엉겅퀴는 뭐 효능이 다양하게 좋다고 하네요. 고혈압에도 좋고 항암 효과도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저는 꽃차 완성하고요. 네, 뭐 바쁘니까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색깔도 이쁘고 어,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꽃차입니다. 네, 배양농원 촌아줌마 배꽃들 엉겅퀴 꽃차 만들기였습니다. 여러분도 요즘 엉겅퀴 시절이니까 만들어 보세요. 행복하세요.